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어요? 11월 셋째 주 우리 예배를 함께 기쁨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공동 기도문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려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핸드폰도 끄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심겨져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가 기쁨으로 이 자리에 나와 주님께 예배 드립니다. 주님, 이번 한 주간도 저희 모두 건강히 보살펴 주시고 저희 안에 기쁨과 즐거운 시간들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저희가 또 새롭게 한 주를 살아갈, 그리고 앞으로를 저희 마음 안에 심고서 살아갈 말씀들을 또 우리가 듣습니다. 주님, 이 말씀들이 정말로 살아있어서 저희 안에 역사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오늘 이 시간에도 충만히 역사해 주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유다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봉독해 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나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지금 오늘 우리 예배 시간에 계속해서 좀 약간 공사장 소리 같은 잡음들, 막 쾅쾅 소리가 나고 그럴 거예요. 지금 여기 교회 바로 앞에, 코앞에 아스팔트들을 다 드러내고 지금 공사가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시간 동안에 여러 가지 잡음들이 공사장 소리가 섞여 들어갈 수 있는데, 여러분 그런 작은 소리들에 여러분 집중력이 흐려지지 않도록 잘 조심하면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더욱더 우리가 집중해서 귀 기울이는 그런 우리 예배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은 불량식품이에요. 자, 불량식품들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많은 불량식품이 있는데 여러분 어때요? 친숙한가요? 여러분에게 평소에 여러분의 어떤 식습관에 많이 관여되어 있는 그런 식품들인가요? 여기 잘 찾아보면 착하니, 이거 호랑이 그 치토스 같은 거 있죠? 그것도 있고, 아폴로 이렇게 색깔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쪽쪽 빨아먹는 거 그것도 있고, 쫀득이 이렇게 찢어먹는 쫀득이도 있고, 라면짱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입에서 톡톡 튀는 사탕도 있고. 이게 전도사님한테 굉장히 익숙한 그 불량식품들이에요. 꾀돌이도 있고. 근데 여러분한테 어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세대에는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어쨌건 간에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익숙한 이 불량식품들일 거라고 봐요. 불량식품들에는 특징이 있죠. 여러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 중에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 첫 번째 특징은 굉장히 이 불량식품은 비슷하다는 거예요. 치토스랑 비슷한 이 착하니, 그리고 라면이랑 비슷한 라면짱, 그리고 여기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비타 500이랑 비슷한 비타 300인가 무슨 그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전도사님 되게 제일 좋아하는 거였어요. 비타 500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감자칩, 포카칩이나 다른 감자칩이랑 비슷한 감자알이라고, 그런 불량식품도 있죠. 되게 비슷해요. 이런 것들은 사실 진짜 다른 원래 있던 그 과자들이 옆에 있지 않으면 그냥 그럭저럭 비슷해 보이고 그럭저럭 비슷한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에 있는 예수님을 믿어왔던 그 초대 교회에도 이런 불량식품과 같은 이런 가짜들이 이 교회 안에 들어왔었어요. 근데 굉장히 이 모습이 비슷했어요. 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도들과 너무나 비슷한 그런 어떤 모양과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이 교회에 속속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뭔가를 말하고 뭔가를 전하는데, 뭔가 하나님의 말씀 비슷한 무언가를 전하는데 이게 긴가민가한, 이게 가짜인지 진짜인지 헷갈리는 그런 것들을 이 교회 안에서 막 퍼뜨리고 전하기 시작했죠. 사람들은 혼란스러웠어요. 뭐가 진짜인지 뭐가 가짜인지. 언뜻 듣기에 비슷했거든요. 또 불량식품들이 있어요. 아까 봤던 불량식품이랑 좀 더 다른 것들, 좀 종류 다른 것들을 더 선생님이 추가를 했어요. 여기 보면 아까 말한 감자알칩 있고, 아폴로 줄넘기, 그리고 이거 때문에 넣었어요. 이렇게 맥주나 이렇게 발바닥 모양 사탕인데 이렇게 먹으면은 혓바닥 색이 막 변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 여러분 요즘에도 먹는지 모르겠어요. 전도사님 때는 이거 되게 막 많이 먹었거든요. 이렇게 불량식품의 두 번째 특징이 있어요. 불량식품의 두 번째 특징은 맛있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값이 싸다는 거예요. 여러분, 불량식품을 우리가 왜 먹을까 했을 때 여러분 맛없으면 안 먹겠죠. 그쵸? 맛이 있으니까 먹겠죠. 그리고 불량식품을 어른들이 주로 사 먹나요? 아니요. 어른들이 막 추억에 젖어가지고 아, 내가 옛날 어릴 때 이랬지 하고 사 먹는 게 아니면 어른들이 막 굳이 불량식품을 찾아서 먹진 않아요. 근데 불량식품을 주로 먹는 건 우리들, 여러분과 같은 그런 우리들 학교 앞에서 학교 근처에서 그런 우리들 친구들이 많이 이용하는 게 이 불량식품인데, 그럴 수 있는 건 이 불량식품이 값이 싸기 때문이죠. 이 맛있게 느껴지고 값이 싸다는 점이 이 불량식품의 두 번째 특징이에요. 맞아요. 불량식품은 그 시절에는 맛있어요. 전도사님이 여러분 나이 때, 초등학생 때 불량식품 되게 맛있었어요. 항상 이렇게 아이들이 바글바글 몰려가지고 이렇게 불량식품들을 막 먹고 나도 한 입만 한 입만 하면서 서로 먹고 막 그랬죠. 근데 만약에 지금 보이는 그 감자 알칩이 있는데, 불량식품 감자 알칩이 있는데 감자 알칩 옆에 진짜배기 포카칩이 있다면 여러분 뭘 선택할 것 같아요? 또 여러분이 지금 보면 월드컵 쫀득이가 있어요. 월드컵 쫀득이가 있는데 옆에 최고급 육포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뭘 선택할 것 같아요? 이게 옆에 정품 과자, 이 불량식품들이 모방하고 본뜬 흉내낸 이 과자들이 옆에 없는 이상 이 불량식품들을 우리는 맛있다고 착각을 하죠. 하지만 진짜 배기가 옆에 있으면 우리는 진짜 배기를 선택하게 되고 진짜 배기가 더 맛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이 불량식품들을 그런데도 우리가 선택하고 먹는 건 이 불량식품들이 얻기 쉽다는 거죠. 얻기 쉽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먹어요. 그리고 나름 진짜 배기를 맛보지 않은 상태에선 맛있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거짓 가르침을 주는 사람들, 사도인 척하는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예수님을 믿는 이 초대 교회에 와서 이상한 가르침들을 전했어요. 사람들은 이것이 되게 비슷해서 아리송했어요. 근데 뭔가 듣기에 달콤했어요. 이 사람들은, 이 거짓 선지자, 거짓 사도들은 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랑이시죠? 사람들이 말해요. 예! 여러분, 예수님이 사랑이시면 예수님 다 용서해 주시죠? 사람들이 말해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다 용서해 주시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도 돼요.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방탕하게 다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여러분, 그냥 사람 지나가다가 짜증나면 그냥 때리세요. 예수님이 다 용서해 줄 거예요. 여러분 다 속이세요. 예수님이 다 용서해 줄 거예요. 죄 다 지으면서 살아도 되죠. 예수님이 사랑이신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다 용서해 줍니다 하면서 이 사람들이 뭔가 가르침을 전하는데 뭔가 비슷하게 예수님 사랑을 말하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뭔가 이건 뭔가 이상해. 뭔가 2% 뭔가 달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싸구려로 만들어버리는 사람들이었어요. 겉보기에, 그냥 언뜻 듣기에는 이것이 되게 달콤하고 이것이 되게 쉽게 느껴지고 이것이 되게 좋게 느껴졌지만, 그리고 이것이 되게 맛있게 느껴지는 어떤 것들이었지만 진짜가 아니었던 거죠. 이것이 속이는 거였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어온 그 하나님에 대한 부분, 예수님에 대한 부분을 너무나도 가볍고 우습게 만들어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부정불량식품 신고 어디에 하면 되나요? 어디에 하면 되나요? 자, 이 그림이 있죠. 자, 세 번째, 불량식품의 세 번째 특징이 뭘까요? 자, 우리가 지금 이 그림을 보면 사람들이 뭘 들고 있어요? 이렇게 생선, 뭐 먹을 것들, 채소들, 야채들, 과일들 이런 거 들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은 불량식품에서는 그렇게 보기 힘든 것들이에요. 그렇죠? 불량식품은 뭔가 다시 보면 이렇게 튀김류, 뭐 이런 이렇게 뭔가 가공된 식품들이죠. 근데 뭔가 척 봐도 건강이랑 멀잖아요. 불량식품의 세 번째 특징은 몸에 좋지 않다는 거예요. 거짓 사도들은 말하죠. 예수님이 아직 오시지 않았어요. 아, 예수님이 돌아오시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기다리지 마세요. 예수님 안 와요. 예수님 아직 안 왔어요. 예수님 바로 나예요. 바로 나. 바로 나를 믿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이 거짓 사도들은 계속해서 속였어요. 그래서 교회를 어려움과 아픔에 빠지도록 만들었죠. 우리가 지금까지도 말하는 이단이라고 하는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이 속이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불량식품을 우리가 먹으면 우리 몸이 어떻게 돼요? 우리 몸이 아프듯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할 때 아주 해롭게 만드는, 교회를 아프게 만드는 사람들이었어요.
속이는 사람들이었죠. 이 속이는 사람들의 말을 계속 듣다 보면 이 사람들의 생각이 점점 이상하게 속게 되고 이상한 방향으로 자꾸 빠지는 거예요. 이거를 오늘 말씀을 쓴 유다라는 사람, 가롯 유다 아니고요. 예수님의 형제 유다가 있었어요. 이 유다가, 이 교회의 지도자격인 이 유다가 이 교회가 이상하게 흘러가는 걸 보면서 사람들이 자꾸 거짓 사도들의 말을 듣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걸 보면서 안타까워서 말씀을 황급하게 새로 쓴 것이 바로 유다서였어요. 그렇게 교회 사람들은 위기, 위협을 깨닫고서 하나님을 더 굳건하게 믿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잘 믿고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더욱 건강하게 서 있어야 돼요. 우리 그렇게 건강하게 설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 유다서의 이 상황들과 말씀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주님, 이 교회 안에 이 세상에는 계속해서 주님의 다시 오심과 그 주님의 모든 가르침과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자꾸만 다른 말을 전하고 자꾸만 속이려 드는 여러 가지 많은 말들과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렇지만 저희가 더욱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에 대한 더 확실한 앎을 가지고 주님을 향한 신실한 사랑을 가지고 저희가 이러한 불량식품과 같은 어떤 속이는 것들에, 우리를 위태롭게 하는 것들에 귀 기울이지 않도록 해주시고 오직 말씀으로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정말 기쁘게 살고 이단이라고 불리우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에 대해서 속이는 그런 집단이, 무리가, 가르침들이 여전히 우리 이 세상에도 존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지금 이 시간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정말로 이렇게 한 주 한 주 매주 매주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말씀을 열심히 들으면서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굳건한 믿음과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자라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전도사님도 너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더 기도할게요. 여러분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 정말 잘 자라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한 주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번 이 시간 끝나고 우리 실시간 공과 있어요. 실시간 공과 시간에 더욱더 많은 이야기들 우리 나눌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주까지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